지금 우리 국가기관 전력망 확충이 99개 사업이 발표가 됐고 거기에는 송전선로가 70개, 변전소가 29개, 이것이 국가기관망 설비로 지정이 됐죠.
네.
그런데 이제 이게 대부분의 수도권 중심 사업을 위한 전력망 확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로 가는 초고압 송전망이 그 핵심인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대한민국 전체 전력의 10%에 달하는 10기가와트가 넘는 막대한 전력을 끌어 쓰는 계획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아까 우리 뭐 정혜경 의원님도 지적을 했습니다마는 지금 이렇게 전력망을 확충하는 계획이 지역 간의 불균형을 심화시키는 구조로 되어 있고 전북만 해도 99개 전력망 계획 중에 약 27개, 29% 정도가 신설되는 계획으로 되어 있는데 수도권 전력 공급을 위해서 지방의 희생을 강요한다면 이건 뭐 국가 균형 발전 정신엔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네, 위원장님의 우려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하는 바가 있습니다.
네.
다만 이제 의사결정이 된 부분을 어디까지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지 이게 이제 관건인데요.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지역의 균형 발전 차원에서 전력 문제나 소위 이제 지역별 차등 요금제나 그 분산 편익 제도에 대한 적극적 활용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떻게든 지역에 좋은 기업들이 갈 수 있도록 하는 제도를 어떻게든 보완해서 지역이 균형 발전할 수 있도록 뭐 적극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네. 네, 당연히 그런 방향으로 정부가 입장을 밝혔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관련해서 전문가들의 경우에는 2단계부터 지방에 이전해서 추진한 방안도 가능하다 이런 견해도 있어서 앞으로 아까 뭐 여러 가지 방안들을 얘기했는데 국가전력망 확충을 하는 과정에서도 국가균형 발전, 에너지 지산지소가 될 수 있는 그 방안을 좀 적극적으로 더 검토해 주시기를 요청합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전력망 확충 사업과 관련해서 호남권을 중심으로 전국적으로 반대 대책이 구성되어 있고 갈등이 상당히 좀 심화되고 있는 상황을 알고 계시죠?
네.
전력망 이 사업은 재생에너지 확대 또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위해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데 제가 만나본 주민대책위 분들을 많이 만나봤거든요. 만나봤는데 그분들이 무조건 반대하는 게 아니고 지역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추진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확충하는 데 가장 큰 문제는 주민 수용성이 낮다는 건데 이 주민 수용성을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있습니까?
이학영 의원님도 얘기하시고 다른 의원님들도 말씀을 주셨는데 부분적으로 이제 고압 송전망이 필요한 건 사실입니다. 다만 그 송전망이 지나가는 지역의 주민들과 소위 그 이익을 또 건강에 대한 위험을 충분히 상쇄하고 이익을 배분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느냐, 이게 관건으로 판단됩니다. 가급적이면 지산지소형으로 하되 불가피한 부분은 그 지역의 주민들이 충분히 동의할 수 있는 정책이 함께 추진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 가지 방안이 있고 어쨌든 핵심은 그 지역의 주민들이 동의할 수 있는 그런 방안으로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결국은 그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좀 아쉽게도 지금 그 입지 선정 절차를 보면 이 정부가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에 추진했던 것과 그대로 이어서 절차가 진행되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러면서 이제 계속 그 갈등들이 좀 심해지고 있고 저한테도 국정감사 앞두고 반사대책 분들이 찾아오셔서 여러 가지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지금 가장 필요한 거는 선로를 세우는 게 아니라 어떤 신뢰의 선로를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잠시라도 입지 선정 절차, 한전에서 지금 강행하고 있는 입지 선정 절차를 잠시 일단 좀 멈추고 주민과 실질적인 어떤 소통하고 협력을 통해서 정부가 생각하는 이런 정책들을 충분히 이렇게 소통하고 또 얘기 듣는 이런 과정들을 어느 정도 이게 이러한 과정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게 정부가 좀 달라졌으니까 소통의 방식도 좀 달라졌다 이런 모습을 좀 보이는 게 필요하다고 보는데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해 주시기 요청합니다.
네, 위원장님 말씀대로 그동안 이 고압 전선망을 연결하는 사업이 워낙 지체가 컸기 때문에 일단 급한 순서대로 의결을 했습니다만 지금 말씀하신 그 취지를 감안해서 그 해당 지역 주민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혹시라도 더 좋은 대안이 있으면 12차 전기본을 세우는 과정에서 이 송배전망도 추가로 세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 그 내용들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